안녕하세요. 고릴라TV 구독자 여러분, 박창윤입니다. 오늘의 주식 하루에 한 종목 선정을 해서 투자 포인트와 투자 전략까지 같이 고민을 하고 있죠. 제가 오늘 좀 선정한 종목은 어제 말씀드렸던 에코프로비엠입니다. 어제 바로 포스코 케미칼이 삼성 SDI 쪽으로 들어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경쟁 심화와 가격 인하에 대한 우려 때문에 좀 빠지는 모습이 나타났다면, 오늘은 그런 우려를 뒤로하고 급등하는 모습이고, 어제 제가 포스코 케미칼 점검을 해드리면서 여기에 대해서는 오히려 빠지면 사야 된다 말씀드렸는데 좀 긍정적인 반응이 나오고 있어서 저도 기분 좋게 또 피드백 드리고 오늘의 주식으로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요. 제가 지금 눈 때문에, 눈 다래끼 때문에 화면을 통해서 인사드리지 못했는데 오늘은 다시 한번 좀 화면을 통해서 인사드릴 수 있어서 저도 기분 좋게 방송할 수 있는 것 같아요. 특히나 최근에 면역력 많이 떨어지면서 건강관리 이런 부분 정말 중요하다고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었는데요. 시청하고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들도 이럴 때일수록 몸 잘 챙기시고, 그리고 투자하시는 주식 이런 부분에서도 좀 의미 있는 성과 1월에 이어서 2월에도 계속 이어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에코프로비엠 투자 포인트 자체는 심플합니다. 최근에 보면 어제 미국장에서도 테슬라가 3.9%, 포드 4.8%, 리비안 7.5%, GM이 8.3% 올라오는 등 자동차, 친환경차 전반적으로 강한 모습이 지금 전개가 되었다. 그러한 영향이 국내 증시에도 바로 어제 이어서 포스코 케미칼, 2차전지, 그리고 삼성 SDI, 에코프로비엠, L&F 등 2차전지 전반적으로 확산이 되는 모습, 즉 성장주 안에서도 최근에 거래대금을 보시면 힘과 에너지가 실리면서 이쪽으로 지금 집중이 되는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었어요. 거래대금 최상단 흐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2차전지가 AI 로봇과 더불어서 계속 좋은 모습이기 때문에 최근 성장주 안에서 LG 에너지 솔루션으로 인해서 미리 외인 기관을 중심으로 비워놨던 바스켓을 다시 채우는 모습이기 때문에 포스코 케미칼을 비롯한 중장기적인 접근과 그리고 이로 인해서 빠졌던 에코프로비엠, 그럼 에코프로비엠이 올라올 때 같이 올라오는 이런 L&F를 비롯한 관련된 종목들 전반적으로 좋은 모습이 나타나고 있죠. 이런 흐름 차원에서 에코프로비엠을 점검하는 것 자체가 가장 우선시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즉 지금은 이런 조정의 빌미가 오히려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로서 작용하는 부분이고, 어제 말씀드렸던 부분, 없어서 못 파는 양극재, 작년 11월, 12월만 하더라도 4분기 실적 둔화에 대한 부분 때문에 톤 다운이 된 부분이었다면 이제는 이런 부분이 선반영이 되어 있는 상황, LG 엔솔 불확실성 해소 이후에는 오히려 올라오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죠. 에코프로비엠 지난해 매출 5조 3천억, 전년비 무려 3배 넘게 성장하는 모습이 나타났었고, 그리고 올해 경쟁 심화, 배터리 가격 인하, 양극재 가격 인하에 대한 이런 우려감이 확실한 숫자와 더불어서 지금 많이 빠져있는 주가 선반영이 되었고 다시 한번 올라오는 흐름이기 때문에 에코프로비엠 어제 긍정적으로 말씀드렸고 오늘 또 강한 상승이 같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사상 최대 실적, 그리고 이러한 흐름이 작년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올해도 계속된 캐파 확장과 더불어 올해까지 계속 이어질 수 있다는 거죠. 매출을 해마다 2019년 6천억에서 작년에 5조 원 넘어설 정도로 퀀텀 점프하는 모습이 나타났고 이러한 흐름이 계속해서 이어지는 모습입니다. 전기차 성장에 따른 호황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죠. 자, 그럼 오늘 심플하게 투자 포인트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종목, 오늘의 주식 에코프로비엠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양극재 업체이고 최근에 조정, 매수 기회 요인으로 지금 작용을 하고 있고요. 특히 삼성 SDI양, 양극재 공급, 경쟁 이 부분에 따른 우려로 빠지는 모습이 나타났었다면 최근에는 오히려 흔히 커지고 있다. 흔히 커지고 있는 부분이 기회 요인으로 체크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서로 상쇄된다는 측면에서 오히려 만약에 빠지게 되면 살 수 있는 부분으로 지금 현재 시장에서 계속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국내 대표적인 양극재 업체에서 작년 매출 5조, 그리고 현재 성장은 진행형이기 때문에 이와 관련되어서 좀 살펴보게 된다면 에코프로비엠 사실 뭐 작년에 5조까지 큰 폭으로 성장을 했고 캐파 확대 이런 것들 계속 생각을 하게 된다면 저라면 이런 부분이 1조 4천억, 작년 5조, 올해 한 8조 이상을 바라보고 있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퀀텀 점프하는 부분, 이런 부분 관련 지어가지고 현시점 꾸준히 계속 관심을 가지면서 조정이 길어졌었고 크게 보면 주봉상 기간 조정 국면 이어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재상승하는 측면 이런 부분 점검을 하면서 계속 흐름 따라가야 될 것 같습니다. 기존 고점 라인 때 11만원 선 후반 돌파 여부, 돌파 여부 이 부분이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결론, 조정치 매수 관점에서 긍정적인 관점 계속해서 유지하고요. 그리고 현재 시장 파이 확대, 장기적 접근 유효하다는 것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주식 투자 포인트 전략 점검을 해보시고요. 그리고 오늘도 기운내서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입니다.